자, 고등학교 일 학년 일월 셋째 주 우리가 주중 테스트 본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해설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틀려서 선생님이 조금 이제 같이 풀어줄 테니까 이걸로 공부하시고 내일 테스트 보는 거에 대해서 일단 점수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들어가죠. 일단 가 주어는 뭐냐면 주어 부분이 길어져서, 주어가 길어져서 그래갖고 어디로 보낸다? 뒤로 보내고 그 주어 자리 it 쓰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길어져서 뒤로 보내고 그다음 여기 부분에 it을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첫 번째 to 부정사가 있겠죠. 그 다음에 명사절 중에 that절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뭐인지 아닌지인 whether절, if절은 주어가 안 되니까 whether절밖에 되지 않겠죠. 그 다음에 의문사절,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의문사절, how를 빼고는 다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경우 있다? 동명사가 되는 경우도 있다 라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알려줘서 그때 it 다음에 blah blah 한 다음에 ing가 나와서 가주어 진주어가 되는 구조가 있다 그랬죠. 자, 두 번째는 to 부정사는 <clears throat> 알다시피 to, do, to, 예를 들어서 뭐 to 뭐 해볼까? to 뭐 to come이라고 합시다. 이 come이라는 것은 원래 뭡니까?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to 부정사라는 것은 동사에서 만들어진 거겠죠. 그래서 동사 출신이라는 것을 선생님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무엇을 가지듯이? 동사가 주어를 가지듯이 to 부정사도 뭘 가진다? 주어를 가진다 이거야. 근데 진짜 주어가 아니지. 그래서 무슨 상의 주어라 그랬지? 의미상의 주어라 그랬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예를 들어서 it is impossible for you to solve the question. 이 문장의 주어는 요 전체 to부정사가 전체의 주어죠. 얘가 진짜 주어고 얘가 가주어고 얘가 동사고 이다니까 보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형식 문장인데 포인트는 뭐냐면 얘가 해결하는 거죠. 얘가 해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주체가 누구냐는 겁니다. 문제 해결하는 주체는 누구죠? 당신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주어는 아니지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선생님이 설명했었죠. 그래서 to부정사는 의미상의 주어를 가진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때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낼 때 미래적인 미래지향적인 to부정사 뉘앙스를 살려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아까 저번 시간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만 for의 어원은 첫 번째 for에서 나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전에라는 뜻을 가지고 온다 그랬죠. 그래서 before가 전에라는 뜻인데 그래서 여기가 for가 나오는 거죠. 이런 뜻이 하나 있고 두 번째가 뭐 있었냐면 forward. 얘는 어디 어디 앞으로 향한다는 미래지향적 느낌을 가지고 있죠. 몸 앞으로 향한다는. 따라서 to 부정사도 미래지향적이고 forward도 미래지향적인 개념을 갖기 때문에 그 forward에서 나온 어, 잘못 썼네. 전치사 for가 의미상의 주어로 쓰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치사 for를 대명사 앞에 붙여주겠죠. 그 다음에 전에 설명했던 것 중에 It is considerate of her to help me. 그녀가 나를 도와주는 거 보니 그녀는 참 사려가 깊구나. considerate는 사려 깊다는 뜻이죠. 전에 가르쳤듯이 the cover of the book은 책이라는 것이 전체고 책의 커버는 책의 일부분이죠. 그래서 부분과 전체의 of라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얘기했고 considerate이라는 사려 깊다는 것은 그녀의 성격이나 성질의 일부분이죠. 걔는 사려 깊, 깊기만 한 것이 아니고 뭐 쾌활할 수도 있고 명랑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성격과 성질을 가지고 있겠죠. 그 일부분이죠. 그녀라는 것은 전체죠. 그녀가 전체고 그녀의 성격과 성질의 일부분을 표현하고 있으니까 considerate라는 것으로 따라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for를 안 쓰고 뭘 쓴다? of를 쓴다고 선생님 수업 시간에 가르쳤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부분과 전체에 of를 붙여주면 되겠죠. 야, 이거 수업 시간에 다 했잖아. 이걸 또 해야 돼. 이놈의 새끼들아. 화이팅이야. 다음 주 내일 잘 받고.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안, 안 하면 진짜 너희는 사람도 아니야. 자, 봅시다. 세 번째. 선생님이 전에 말했죠. to부정사라는 것은 절을 구로 바꾼 것이다. 따라서 구는 절로 바꿀 수 있고 절은 구로 바꿀 수 있겠죠. 얼마든지. 그러면 자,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를 to부정사로 쓰기도 하지만 뭘로 바꿀 수 있다? that절로도 쓸 수가 있잖아. 그지? 그래서 it is necessary that 해서 가주어 진주어 구조를 쓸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to부정사를 우리가 that절로 바꿀 수 있단 말이야. 그럼 that절이 뭐가 필요해? 주어하고 동사가 필요하잖아. 그지? 그러면 recycle을 했다는 것에 대한, 즉 쓰레기를 재활용한 것은 누가 한 거야? 우리가 한 거잖아. 의미상의 주어고 얘가 의미상의 동사지. 우리가 waste를 우리가 쓰레기를 재활용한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지? 따라서 that절로 바꿨을 때 주어는 누가 돼야 돼? 얘가 내려오면 되잖아. 얘는 얘가 내려오면 되는 거고. 이게 뭐가 어렵니? 그러면 us 대신에 뭘 써야 돼? we를 쓰면 되지. 주어니까. 그럼 여기 뭐 쓰면 돼? 그냥 recycle 쓰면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웨, waste를 재활용하는 것은 중요하다. 똑같잖아. 얼마나 쉽니? 그럼 이것도 뻔해. 자, 얘는 지금 뭘 꾸미고 있지? Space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지. 명사를 꾸미니까 무슨 구야? 형용사 구야. 따라서 무슨 절로 바꾸면 돼? 형용사 절로 바꾸면 돼. 그지? 그 명사를 수식하는 절은 무슨 절이지? 관계사절이지. 관계대명사절, 관계부사절, 관계형용사절, 관계사절. 자, 그러면 장소니까 뭘로 바꿀 거야? 일단 완벽하면 where일 거고 불완벽하면 which겠지. 일단 which로 바꿔봐. 그 다음에 역시 주어가 누구지? 다른 사람들이 빛내는 공간이지. 진정한 리더들은 어떠한 공간을 만드냐면 자기가 빛나는 공간이 아닌 리더를 뺀 다른 사람들이 빛날 공간을 만들어 줄 거 아니야. 그게 진정한 리더라는 거지. 그럼 다시 형용사절로 바꿀 거야. Which로 한 다음에 주어가 누구야? 의미상의 주어가 for others잖아. For us를 we로 바꾸듯이 for others도 주어로 바꾸면 되겠네. 그럼 해봐봐. Others가 되겠네. 그러면 to recycle을 recycle 바꾸듯이 to shine을 뭘로 바꾸면 돼? 그냥 shine으로 바꾸면 되잖아, 이놈 새끼들아. 뭐가 어려워? 그러니까 여기서 그럼 이제 완벽한 문장 이제 봤더니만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빛나는 그런 공간이지. 다른 사람이 공간을 빛내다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빛나는 공간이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아니네. 따라서 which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는 뭘 써야 됩니까? Where others shine이 돼야 되겠죠. 요거는 선생님이 어 that으로 표현했었죠, 그때. 그래서 관계부사의 대용어 that을 써도 되겠죠. 그래서 that others shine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세 번째입니다. 자, 이제는 아까는 가주어 진주어에서의 that절을 to부정사로 바꿨고 이번엔 that절을 to부정사로 바꾸는 겁니다. 그럼 뭐 어렵지 않지 뭐. It is true. 그 다음에 that절을 to부정사 구로 바꾸니까 that을 뭘로 바꿔? to로 바꾸고 to be가 되겠네. Above health. 끝났지. 그러면 요 주어만 뭘로 표현하면 돼? 의미상으로 주어, 의미상의 주어로 표현하면 되는데 얘는 부분과 전체를 나타내는 성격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니까 for를 쓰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뭘 써준다? for 다음에 여기 있는 주어인 health를 써주면 되잖아. 그러면 for health가 되겠지. 그래서 it's true for health to be above health. 그래서 부보다 건강이 낫다는 것은 진리다 라는 것이 되겠죠. 돈보다 건강이 더 소중하다는 얘기죠. 사 번 봅시다. 이거 지워도 되겠지. 영상 찍혔으니까. 이거 봐봐. 만약에 이게 맞다면 that절은 지금 완벽해야 돼, 불완벽해야 돼? 접속사 that은 뒤가 완벽해야 돼. 즉 주어, 보어, 목적어가 다 있어야 된다고. 근데 여기 뭐가 없어? 주어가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접속사 that이 될 수가 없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 다음 여기를 보시면 for 플러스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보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구조가 되는 거야? 가주어, 진주어의 구조가 훨씬 높다는 거지. 해석해보니까 inbound ants to change direction, 아, to direction. 안으로 향하는 개미들은 방향을 바꾸기가 어렵다죠. 그러니까 얘가 이것이 어렵다니까 따라서 얘가 주어가 되겠지. 무엇 무엇이 어떠하다잖아. 그러니까 어떠하다일 때 형용사 보어잖아. 무엇 무엇이다 할 때는 명사 보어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돼야 된다? 결국 가주어, 진주어가 돼야 되겠죠. 그럼 틀린 이유를 쓰라고 하면 뭐가 되냐면 만약에 that절이 주어라면 that절이 주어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that절 주어라면 완벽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죠. 주어가 없단 말이야. 주어가 없단 말이야. 그렇지 않고 또한 that이 만약에 지시어라면, 그것이라는 지시어라면 뒤에 있는 to부정사를 설명할 수가 없어. 해석이 이상하게 된다는 거지. 얘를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하면 말이 안 되잖아. 따라서 얘는 뭐다? 가주어, 진주어 구조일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또한 이렇게 봐도 되죠. 얘가 해석해보니 해석해보니 얘가 주어더라. 그게 말이 되더라. 따라서 to부정사 쪽이 주어 부분이 왔다는 것은 가주어, 진주어밖에 없으므로 that은 it으로 고쳐야 된다. 이렇게 써도 되겠죠. 해석을 해보니 주어 부분이더라. 근데 주어 부분이 이렇게 뒤로 가는 경우는, to부정사가 이렇게 뒤로 가는 경우는 기니까 뒤로 보냈을 경우일 것이고 따라서 이 부분은 it으로 바꿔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바꿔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가장 여러분들한테 좀 편하겠네요. 다시 한번 설명한다. to 부정사가 주어 부분이라는 것을 해석을 통해 알았다. 첫 번째. 두 번째. 그렇다는 것은 주어가 길어서 뒤로 간 것이다. 따라서 가주어, 진주어 구조를 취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세 번째, 어, grieve other things we lost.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grieve, 슬퍼하는 것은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의 성격과 성질에 이러한 일을 당했을 때 하는 것은 우리의 성격과 성질에서는 자연스럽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것은 우리의 성격과 성질을 나타내는 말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성격과 성질은 우리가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성격과 성질을 가진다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렇죠. 그럼 따라서 성격과 성질이니까 for를 뭘로 고쳐야 돼? of, of로 고쳐야 되겠죠. 그래서 natural은 우리의 자연스러운 성격과 성질을 나타내므로 여기다 만약 쓴다 그러면 natural은 우리의 자연스러운 성격과 성질을 나타내므로 의미상의 주어 부분에 of를 써야 된다는 것이죠. 요 얘기죠.
예, 이젠 설명 안 한다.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래서 for를 of로 고쳐야 된다라는 거. 자, 또 내려가 보죠. 자, 전에 말했지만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이죠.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중 하나가 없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he가 주어고 had가 동사고 알츠하이머가 목적어고 콤마는 동격이니까 알츠하이머라는 것은 뇌 질병인데 그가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잖아. 그래서 what은 올 수가 없는 거야. what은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what이 틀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이거 이미 밝혀졌다죠. 무엇이 어떠하다? 이것이 밝혀졌다. 선생님 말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지금 이형식 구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뭘로 표현한다? 주어, 동사, 다음에 얘가 보어겠죠. 얘 비인칭 주어고요. 그러면 얘를 뭘로 고쳐야 된다? that으로 바꿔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다시 정리를 하면 what절의 뒤는 불완전한 문장이 돼야 되는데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므로 what을 쓸 수가 없다. 다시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는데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기 때문에 what을 쓸 수 없다. 따라서 이 what을 뭘로 고쳐야 되냐? 완벽한 문장이 올 수 있는 that으로 고치고 그렇다는 것은 that 이하가 판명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얘는 비인칭 주어로 보시고 동사고 보어로 보시면 되겠네요. 얘 해석을 안 하잖아. 혹은 이렇게 해도 돼. 이걸 주어로 봐서 that 이하가 판명됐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구조로 봐도 상관없습니다. 얘는 비인칭 주어로 보는 구조와 가주어 진주어로 보는 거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가주어 진주어로 써도 됩니다. 음, 계속 갈게요. 선생님 아까 말했죠. to 부정사를 that절로 바꾸듯이 that절도 to 부정사를 바꿀 수 있다 그랬죠. 이런 가주어 진주어 구조에서. 그러면 우리가 전에 배웠던 거 봅시다. seem to 부정사도 뭘로 바꿀 수 있다? It seems that 구조로 바꿀 수 있다 그랬죠. 그 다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주어가 요로 들어간다 그랬지. we가 되고 지금 to 부정사를 that절로 to 부정사를 that절로 바꾸는 거야. 그럼 뭐가 필요해? that절이니까 동사가 필요하지? 그럼 여기 뭐가 나가야 돼? to learn에 이렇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we learn이 되겠네. 나머지 똑같잖아. 이게 뭐가 어렵니?
무슨 말인지 알겠지? seem to 부정사를 it seems that으로 고친 다음에 주어 넣고 to 부정사의 동사를 to 부정사를 동사로 바꿔주면 끝나는 거 아니야. to 부정사를 동사로 바꿔주면 이게 뭐가 어렵다는 거야 도대체. 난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갑시다. 자, 이것도 바꿔봐봐. 얘는 지금 seems that이니까 it seems that 주어 플러스 동사를 뭘로 바꾸겠다? 주어 seems to 부정사로 바꾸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it seems that 주어 동사 구조에서 주어를 앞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seems 그냥 쓰고 that을 뭘로 바꾼다? to로 바꾼 다음에 얘를 동사 원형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해보자. 시작. 첫 번째 주어가 와야겠지? 시작. The medicine. 얘가 이렇게 가듯이 얘가 지금 이렇게 간 거지. 그 다음에 그냥 seems 내려오면 되겠지? seems. 그 다음에 that을 뭘로 바꿔? to로 바꿔. 그 다음에 얘가 일로 내려와. 그러면 to help. 나머지는 똑같아. His recovery. 도대체 뭐가 어렵지? 자, 다음 거 갑시다. It appears도 마찬가지죠. It appears that 주어 동사를 어떻게 바꾸겠다? 주어 앞으로 나가고 appears 그냥 쓰고 that을 to로 바꾼 다음에 동사를 여기다 써주겠다는 거죠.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는 수업 시간에 얘기했어. 내가 더 이걸 설명 또 하는 건 저기 저 시간 너무 아까워서 그냥 할게요. 그럼 it appears that이잖아. to me는 그냥 가로 가로 닫아놓으라고 일단. 그럼 누구부터 써야 돼? that절의 주어가 앞으로 나가야 되니까 that절의 주어가 앞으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수잔이 나가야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appears 그냥 내려오라니까. 그러면 appears to me 나중에 쓰라고. 전치사구니까. 그러면 이 that을 뭘로 바꿨지? to로 바꿨듯이 이 that을 뭘로 바꿔? to로 바꾸라니까. 그러면 appears to 됐지? 그 다음에 여기 현, 현재 완료로 썼지. 그러니까 얘는 뭘로 써야 돼? To have lost가 돼야 되겠지. 아직 동명사의 완료형 시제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To have lost가 되겠지. to 동사 원형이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내려오면 되잖아. Her temper.
끝났어. Susan appears to have, appears to have lost her temper. 그녀 수잔은 그녀가 이성을 잃은 것처럼, 과거 이성을 잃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럼 to me만 써주면 되겠네. 어디다 써주면 돼? To me 어디다 써주면 돼? 뒤에 써주면 되잖아. To me. 나에게 있어서 이성을 잃은 것처럼 보인다. 끝났잖아. 얼마나 쉽니? 자, 봅시다. 마찬가지지? It seem that이니까 주어 앞으로 나간다. They. 근데 뭐뭐처럼 보이다야, 뭐뭐처럼 보이지 않는다야. 뭐뭐처럼 보이지 않았다지. 그럼 이, 그, 이 그대로 쓰면 되잖아. 그들은 뭐뭐처럼 보이지 않았다고 써야 되니까. 그러면 이 전체가 내려와야겠네. They didn't seem 이 되겠지. 그럼 that을 뭘로 바꿔? to로 바꿔. 그 다음에 were가 내려와. 근데 보니까 과거 같으니까 그냥 to be로 쓰면 되겠다. To be close friends가 되겠지. 그러면은 지금 that절의 주어를 표현해 줘야 되겠지? 그럼 뭘로 써야 돼? to부정사에. 의미상의 주어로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뭐 써야 돼? 저 아까 배웠다. 전치사 for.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목적격 for them. 끝났네. 무슨, 아, 나 잘못했구나. 이거 다시 해야겠다. 미안, 이거 다시. for them 쓸 필요가 없지. 왜? for them 왜 쓸 필요 없지? 여기 있잖아, they가. 그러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지. 한 번 썼는데 또 써? 쓸 필요가 없는 거지. 미안. 그래서 they seem to be close friends가 되겠지. 미안해. 순간 착각했어. 자, 다시. 자, 그 다음에 봅시다. impossible이라는 것은 나의 성격과 성질이 아니죠. 그냥 불가능하다는 거니까 for를 쓸 것이고요. rude라는 것은 나의 성격과 성질이죠. 난 그는 무례할 수 있는 무례하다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of죠. 그 다음에 special spot을 만들었죠. 그러면 성격과 성질과 전혀 상관이 없죠. 그래서 그의 고양이가 뛰어나가 놀 수 있는 공간이죠. 따라서 얘는 for가 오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의 고양이가 뛰어노는 거죠. 얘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의미상의 주어는 선생님이 이렇게 씁니다. 주어는 이렇게 쓰지만 의미상의 주어는 이렇게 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관대하다는 것은 사람의 성격이니까 of죠. 바보 같다는 것도 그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이죠. 따라서 of죠. 쉽지 않다는 것은 성격과 성질이 아니니까 for네요.
필수적이란 것은 성격과 성질이니까 for네요. 그 다음에 비인칭 주어는 시간, 거리, 날씨, 명암, 요일, 상황. 그래서 선생님 이렇게 그랬잖아. 시간, 거리, 날씨, 명암, 요일, 상황. 이렇게 입에 붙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 니네 말을 안 들어서 그래. 시간, 거리, 날씨, 명암, 요일, 상황. 이렇게 입에 자꾸 붙여서 외워야지. 그냥 필기하고 입에 안 붙이면 까먹는 거야. 무조건 입에다가 달아야 돼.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열거돼서 외워야 될 것들은 계속 입으로 따라하면서 반복을 몇 번 해주면 외워져. Look, seem, appear, sound, feel, taste, smell, keep, limit, extend, lie, get, grow, become, turn, learn, forget, come. 이렇게, 이렇게 입에다 붙여야 된다고. 음을 넣어서. 그러니까 시간, 거리, 날씨, 명암, 요일, 날, 상황. 이렇게 시간, 거리, 날씨, 명암, 요일, 상황. 이렇게 음을 붙여서 입에다 붙여주면 외워지는데 말을 안 듣는 거죠. 하라는데도. 그 다음에 얘 참 웃긴 게 이게 뭐뭐 하게 도라고 쓴 애들이 많아. 맞아. 그러면 to my surprise는 뭐야? 그냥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건 뭐야? 놀라하게도야? 놀랍게도야? 놀랍게도. 이게 어렵니? 놀라더라 하게도 붙이면 놀랍게도지? 이해됐어? 자, 얘는 의미상의 주어를 왜 안 쓴다? 예를 들어서 for people이겠지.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는 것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나만 그런 거야? 대부분의 모든 일반 사람들한테 다 그런 거야? 일찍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 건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이 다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굳이 써줄 필요가 없다고. 말하지 않아도 아니까. 그래서 안 쓰는 거야. 이렇게 for people을. 그래서 주어가 무엇이다? 의미상의 주어가 무엇일 때? 일반인일 때는 쓰지 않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 오늘 할 것이 많대. 그지? 오늘 할 것이 많다는 거지. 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 할 오늘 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지. 할 일이 많다는 건데. 질문할게. 하는 건 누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주어랑 의미상의 주어가 같네. I라는 주어와 to부정사의 주체, 즉 오늘 하는 것의 주체는 나잖아. 그러니까 주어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같으니 한 번 썼는데 또 쓸 필요가 없다는 거야. 한 번 썼는데 또 쓸 필요가. 그래서 주어와 의미상의 주어가 같아서 쓰지 않는 거지. 세 번째, 그러니까 두 번 쓸 필요 없, 없기 때문에 지, 쓰지 않거나 일반이기 때문에 쓰지 않는 거야. 그럼 doctor advised me. 그럼 내가 exercise를 하는 거지. 그러면 내가 하는 거잖아. 운동을 더 하라고. 의사가 운동을 더 하는 게 아니지. 의사가 충고를 했어. 내가 더 운동을 하라고. 내가 운동을 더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목적어로 설명하니까 목적 보어네. 내가 하는 거니까. 그지? 오형식 구조잖아. 그럼 다시. 그래서 현대판 사역동사라까지 얘기했잖아. 제발. 자, 그래서 봅시다. 그러면 to get의 의미상의 주어가 누구야? 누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지. 그러면 이미 나와 있는데 또 쓸 거야? for us를? for my, 아, for me를 또 쓸 거야? 이미 있는데 또 쓸 거야? 안 쓴단 말이야. 그래서 목적어와 의미상의 주어가 같아서 안 쓴다고. 자, 여기까지 됐지? 선생님 내일 시험 잘 보길 바란다. 네, 끊을게.